국어의 특질 갑니다. 넘겨주시면 국어의 특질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국어의 특질하고 관련된 부분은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몇몇 부분들만 합니다. 왜냐하면요, 국어의 특질은 어차피 우리가 배울 내용이 너무 많아요. 뒤에 가서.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음운 대립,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 뭔지 몰라요. 뭔지 모르는데 여기서 설명하자 힘들기만 해요. 힘들기만 해요. 어차피 우리가 2달 동안에 계속 들을 단어들이에요. 그러면 계속 듣다 보면 중요하겠죠 뭐. 중요하니까 계속 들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 공부를 하고 나중에 심화반 같은 데 갈 때 딱 보잖아요. 음운 대립이 있어요. 그러면 그렇지. 마찰음의 수가 그래요. 그러면 그렇지. 음절의 끝소리 규칙 있어요. 음절의 끝소리 규칙 다음 시간에 들어가면 여러분 저희가 몇 시간에 걸쳐서 하거든요. 그러면 음절의 끝소리 규칙 있어요. 그러면 그렇지. 있지 있지. 그다음에 두음 법칙 있어요. 모음조화 현상. 아까 모음조화 현상 있어요. 이런 것들은요, 다 뒤에 가면은 여러 시간에 걸쳐가지고 많은 시간에 걸쳐서 하기 때문에 이거는 따로 하지는 않겠습니다. 나중에 그냥 정리만 하시면 돼요. 정리만 하시면 돼요. 이런 것들은 그냥 쭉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넘어가는데 그 전에 얘는 하나만 알아두고 갈게요. 요거는 별표 쳐놓고 알아두세요. 얘는요, 첨가어와 교착어이다. 우리나라 국어는 첨가어이자 교착어이다. 그래서 아래마 설명들이 나왔어요. 조사, 어미 등 문법적인 기능을 가진 요소가 실질적인 의미를 가진 단어나 어간의 차례로 결합함으로써 문장 속에서 문법적인 역할이나 관계의 차이를 나타낸 언어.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몰라요. 그리고 이렇게 안 해도 돼요. 그냥 써져 있고 설명하는 것뿐이에요. 무슨 말이냐? 그냥 우리가 뭘 알아두시면 되냐면 조사나 어미가 발달해 있다 이거거든요. 조사나 어미가 발달해 있다 이거고요. 요렇게만 써놓으시고요. 그 의미가 도대체 무슨 얘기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읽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요 단어에다가 요거 하나만 제가 설명드리면 될 것 같아요. 요거요. 설명하기 전에 우리나라는 첨가어나 교착어라고 그랬죠. 첨가어나 교착어라고 그랬죠. 근데 여기 아래 거 보세요. 비교 굴절어라고 나와있죠, 여러분. 우리는 이건데 굴절어요. 영어가 굴절어예요. 비교해서 보시면 돼요. 영어 같은 경우 여러분 여기 드라이브 이렇게 나왔죠, 여러분. 드라이브 이렇게 나왔는데 여러분 여기 I요. 근데 여기요, 과거로 갔을 때 drove 이렇게 해서 O요. 단어 자체가 바뀌어요. 이게 굴절어예요. 단어 자체가 바뀌어요, 여러분. 근데요, 단어 자체가 바뀌는 경우에요. 이걸 굴절어라고 그래요. 이렇게. 그러니까 현재든 과거든 이런 식이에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여러분 읽다가 있었는데 읽었다. 뭐 들어갔어요? 엇. 앗이나 엇 같은 게 들어가잖아요. 이게 첨가가 되면 과거의 의미를 더해주는 거예요.
읽다라고 하는, 책을 읽다라고 하는 이 의미는 그대로 얘도 읽다가 있는 거에다가 뭔가의 의미가 하나 단어가 더 들어갔죠. 뭔가가 한 부분이 조금 더 들어갔죠? 뭔가 이렇게 첨가돼요. 교착한다는 것도 교, 붙을 교자예요. 붙을 교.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붙거나 첨가되잖아요. 그러면은 문법적인 의미를 더해준다는 얘기예요. 얘는 문법적인 의미를 뭔가 하기 위해서는, 문법적으로 뭔가를 바꿔주기 위해서는 바꿔요. 뭔가를 바꾸는 의미, 바꾸는 어떤 문제, 언어의 형태를 갖고 있는 게 영어라고요. 아예 바꿔야 돼요. 근데 우리는 바꾸는 것보다는 뭐 한다? 첨가하는 쪽에 첨가하는 그런 문자, 그런 언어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만약에 우리가 우리나라 말이 굴절어라고 한다면 여러분 이렇게 가셔야 돼요. 읽다 이건데 얘가 굴절어죠? 그럼 우리도 이렇게 바꾸는 거지 뭐. 뭐 이런 거 이런 거 여러분. 이런 글자 없는데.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바꾸는 게 이게 굴절어라고요. 이렇게 안 하잖아요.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단어를 알아두세요. 그리고 요렇게 들어가는 요런 것들이 우리는 나중에 조사나 어미 같은 것들이에요. 지금 모르셔도 돼요. 이렇게 뭔가 들어가는 것들이 조사나 어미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머릿속 기억해 놓으시면 돼요. 우리는 뭔가 들어감으로써 문법적 요소를 좀 더해주는구나. 그래서 교차거나 첨가어라고 하는구나. 영어는 굴절어라고 하는구나. 이거 하나. 됐고, 두 번째, 우리는 알타이 어족에 속합니다. 거기 필기노트에 보시면 알타이 어족의 뭐 특징들이 조금 써져 있는 것 같은데 얘는 기본적으로 가설이에요. 알타이 어족에 속한다는 가설이에요. 어떤 이론적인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알타이 어족에 속한다만 아시면 돼요. 그 특징까지는 글쎄요, 그렇게까지 많이 중요하진 않습니다. 알타이 어족에 속한다. 어족은 거기에 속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다음 음운상의 특질들이 있어요. 음운상의 특질 이랬는데 이거는 뒤에 가서 배울 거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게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다. 근데 한 가지만 하겠습니다. 마찰음이라는 게 있죠. 마찰음이 얘네인데 마찰음의 수가 적다. 마찰음의 수가 다른 단어, 다른 언어에 비해서 적다. 요거 하나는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마찰음이라는 건 마찰하는 거야. 이게 마찰이에요. 이와 이 사이에서 마찰에서 뚫리는 소리가 여러분 시옷 소리야. 이 소리야. 그죠? 이게 마찰음이에요. 이 소리가 우리한테는 좀 적다. 다른 단어, 다른 언어에 비해서 많지 않다. 요거 하나만 제가 생각해 놓으시고 나머지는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뒤에서 다 배우게 됩니다. 뒤로 갈게요. 어휘상의 특질들 보겠습니다. 우린 삼중체계다. 뭐와 뭐를 갖고 있냐? 고유어와 한자어와 외래어를 갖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고유어와 한자어와 외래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불구스름 하다 하다. 왜 이렇게 돼 있어? 오타가 났어.
그렇죠? 그래서 고유어는 고유어에서는 감각어하고 상징어가 발달돼 있다 이렇게 했는데, 감각어라는 건 여러분 색깔 쪽이요. 감각어. 색뿐만 아니라 오감이요. 촉각, 시각, 뭐 촉각이나 시각이나 막 이런 것들. 그쵸? 촉각, 시각, 후각, 미각 뭐 이런 것들인데 그 중에서도 이쪽에서는 우리 색과 관련된 얘기를 많이 하니까 이렇게 생각해 놓으세요. 그래서 우리는 감각어가 다른 언어에 비해서 발달돼 있다. 아니 그렇잖아요. 빨간색 그러면은 영어에서 레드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는요 난리 났죠. 빨간색 하나 설명하는데 얼마나 많은데 여러분. 빨갛다, 새빨갛다, 그쵸? 그러다가 뭐 발그스름하다, 불그스름하다, 그 다음에 뭐 거무부름하다, 그런 단어는 없어요. 불그스름하다, 빨갛다, 불그스름 뭐 이런 거 많잖아요, 여러분. 그쵸? 그런 것들이요. 노랗다, 노랗다라고 하는 것도 너무 많죠. 누리끼리 하다. 진짜 표현 어떻게 해줄 거예요? 그쵸? 우리가 동역을 하는 사람인데 그 분한테 옆에 와가지고 그거 야 이거 누리끼리 하다 그래. 누리끼리 어떻게 할 건데 누리끼리. 우리 옐로우를 도대체 어떻게 누리끼리 어떻게 표현했는데 누리끼리 하다, 노리끼리 하다, 노랗다, 샛노랗다, 누렇다, 누리끼리 하다, 누르스름하다. 어떻게 해. 우리가 발달돼 있어요. 그래서 감각적인 게 우리가 굉장히 발달된 민족으로 얘기를 합니다. 상징어요. 멍멍, 야옹야옹 이런 거 되게 많이 발달돼 있어요. 우리 뭐 철석철석이라든가 이런 것도 발달돼 있다. 두 가지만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감각어라든가 아니면은 상징어 이거요. 멍멍, 야옹야옹, 윙윙 뭐 이런 것들. 모기가 윙윙, 맴맴. 그쵸? 그 다음에 뭐 철석철석. 그쵸? 철석철석 이 모든 것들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발달해 있다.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한자어 있어요. 한자어. 중국의 한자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단어 한자어요. 한자어라는 게 뭐냐면은 만약에 우리가 얘기했을 때 여러분 등산 쉬운 걸로 가자. 등산 이거 한자어예요. 맞죠? 앞에 옆에 뭘 쓸 수 있는 게 한자어예요? 한자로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등, 그 다음에 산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바로 한자어예요. 고유어는 한자를 쓰지 않고 그냥 예로부터 내려오는 말, 우리말, 우리의 고유어, 우리의 고유적인 단어를 갖다 얘기하고요. 요렇게 쓸 수 있는 것들을 한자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한자어죠. 한자어인데 중국에서 들어온 것도 있지만 우리끼리 우리가 한자어로 만든 것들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끼리 만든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자를 이용해가지고 만든 단어들이 꽤 있어요, 우리도. 그래서 여태까지 우리가 봤을 때 이 고유어보다 한자어가 훨씬 더 많아요, 우리가. 그래서 요것도 봐놓으셔야 됩니다. 고유어와 한자어, 외래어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우리가 수로 얘기한다면은 한자어가 가장 많아요. 한자어가 가장 많은 어떤 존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많습니다. 고유어보다도 많아요. 왜냐면 전문적인 용어라든가 그다음에 고유어에서 설명할 수 없는 좀 상세하고 전문적이고 세분화된 단어들을 다 한자어로 만드는 경향들이 있어가지고 한자어가 고유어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알아두시고요. 외래어는 뭐 영어 같은 것들, 그쵸? 근대화 이후에 들어온 것들 얘기합니다. 그래서 삼중체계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 세 가지를 다 우리 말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친족관계어가 발달되어 있다. 이렇게 나왔네요. 친족관계어 발달되어 있죠. 우리 어마어마하게 발달되어 있죠, 여러분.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딜 시집을 갔을 때 혹은 장가 갔을 때 그 집안에 누구를 뭐라고 부를지 여러분 어마어마해요, 저희. 그죠? 막 정신 없잖아요. 누구를 뭐라고 불러야 돼? 뭐라고 그래야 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그죠? 어마어마합니다. 친족관계 발달되는데 이 지금 친족관계어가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개정해서 나온다고 지금 국립국어에서 발표를 했는데 조만간 나온다 했는데 계속 미뤄지고 있습니다. 지금 미뤄지고 있는데 엄청나게 지금 이렇게 싸우고 있어가지고 그래요. 싸우고 있어가지고 지금 그런 건데 친족 관계 어마어마하게 발달돼 있죠. 얘도 문제의 한 종류가 됩니다. 문제의 한 종류가 돼요, 여러분. 그래서 얘를 하나만 말씀을 드린다고 한다면은 이런 것도 한번 말씀드릴게요. 친족 관계어가 도대체 어떤 거냐? 얘 좀 이렇게 외우셔야 돼요. 뒤에 가서 할 시간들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중요한 것들만 말씀을 드리고 그다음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옆에다가 좀 그리면서 하세요. 내가 있어요. 나예요. 나 남자예요. 내가 있어요. 내가 남자예요. 나한테는 형제가요. 이렇게 있어요. 누가 있느냐? 형도 있어요. 나한텐 누나도 있어요. 나한텐 남동생도 있어요. 나한텐 여동생도 있어요. 너무 많아요. 그쵸? 이게 다 있어요. 그죠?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형의 아내분도 있고요. 누나의 남편분도 있고요. 여동생의 남편분도 있고요. 남동생의 그 아내도 있고요. 이렇게 있어요. 뭐라고 부르냐요. 뭐라고 부르냐요. 이게 문제로 나와요. 나의 형의 아내를 뭐라고 하게? 뭐 이런 것들이 문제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얘를 하셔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일단 내 친형과 친누나, 남동생, 그 다음에 여동생을 부르는 것부터 우리가 호칭하는 거, 호칭 지칭부터 한번 가볼게요. 나 형 뭐라고 그래요? 뭘 형을 뭐라고 그래요? 형이라고 하죠, 뭐. 형을 형이라고 하죠. 혹은 형님 이렇게 얘기하죠. 저 형, 형님 이렇게 얘기하죠. 여기요, 누나는 누나 혹은 누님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남동생 뭐라고 불러요? 야 아니라니까. 모든 분들이 다 야, 오이, 어이, 뭐, <laughs> 어이 아니에요, 여러분. 남동생 뭐라고 그래요? 아우야, 아우야도 틀리진 않는데 뭐라고 그래요? 이름 부르면 돼요, 가장 기본적으로. 그쵸? 철수야 그냥 이러잖아요, 여러분. 그쵸? 땡땡아 땡땡야 라고 해서 이름 부르시면 됩니다. 여동생도 이름 부르면 돼요. 선미야 뭐 이렇게 부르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별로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항상 문제가 되는 거는 그의 배우자들이죠. 배우자들이죠. 여러분 내가 있습니다. 형이요. 드디어 여자분 한 분을 모시고 왔습니다. 그래서 자기 아내가 될 분이라고 나한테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는요 그 형의 아내를 뭐라고 부릅니까?
그렇죠. 형수님이죠. 형수님 이렇게 불러야죠. 형수님 이렇게 부르시는 게 맞아요. 저 형수님 안녕하세요 형수님 이렇게 불러야 돼요. 나보다 나이가 어리면. 뭘 고민해요. 형수님이에요. 나보다 어려도 형수님이에요, 여러분. 나보다 어린애가 왔어. 많이 어려 그래도 야 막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 이건 전쟁평 첨포죠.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저 형수님이에요. 근데요, 여기서 하나 보셔야 돼요. 형수님 당연해요. 또 있어요. 아주머님 돼요. 이게 문제 나오면 난리 나는 거예요. 아주머님 돼요. 그죠? 현실에서는 하시지 마세요. 현실에서는 하시면 전쟁이에요. 그죠? 형이 딱 데리고 왔는데 모시고 왔는데 근데 불구하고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이러잖아요. 전쟁이죠, 여러분. 아줌마 안 돼요. 아줌마는 없어요. 아줌마는 <laughs> 여러분 미친 거죠. <laughs> 아주머님 돼요. 아주머님. 아주머니도 돼요. 아주머니 이런 것도 돼요. 여기까지 돼요. 옛날 아주머니는 아줌마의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닙니다. 나보다 높은 이런 분들한테 부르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옛날 소설들 보잖아요. 그러면 우리 아주머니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런 게 나와요. 그러면 그 집에서 일해주시는 분이 아니라고요. 형수님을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 여러분. 됐죠? 다음에 여기요. 누나입니다. 누나의 남편. 나 뭐라고 불러요? 그쵸? 매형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이쪽은 뭐라고 불러요? 매, 제. 그렇죠? 이렇게 부르는 거죠. 형, 제, 형, 제 이렇게 가는 거라고요. 그쵸? 그 다음에 매형도 되고요. 그 다음 여기 뭐도 돼 있어요? 매부 이런 것도 돼요. 둘 다 남자 쪽으로 얘기하면은 매부 이런 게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위에는 또 하나 있죠. 자형까지 됩니다. 자형 이렇게도 됩니다. 됐죠? 근데 매형과 매제를 제일 많이 하죠, 여러분. 그 다음 여기로 갈게요. 요거 잠깐 지우고 요거 갈게요. 남동생 아내 뭐라고 해요? 처제? 안 돼요. 그건 처가 있어요. 이분 지금 처 없어요. 그죠? 누구야? 뭐라 그래요? 제수씨. 여기가 제수씨 혹은 개수씨. 제수씨 혹은 개수씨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수씨 혹은 개수씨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제수씨 이렇게 쓰셔야 돼요. 제수씨 이렇게 아이로 쓰시면 큰일 나요. 아이로 쓰시면 안 돼요. 전쟁 나요. 그쵸? 어이로 쓰시는 거야. 어이로. 제수씨 안녕하세요 제수씨 이렇게 얘기하셔야 됩니다. 요것도 봐놓으시고요. 됐죠? 제수씨 이렇게 갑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한 가지 하겠습니다. 이 제수씨하고 개수씨요. 이거는 내 친남동생의 아내한테만 쓸 수 있는 말이에요. 다시요. 요거는요, 내 친남동생의 아내한테만 쓸 수 있는 말이라고요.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 친구의 여자친구한테 뭐라 그래요?
친구의 여자친구, 친구의 내가 남자고 내 남자친구, 그쵸? 내 친구의 여자친구한테 우리 혹은 내가 알고 있는 동생들의 여자친구, 아니면 내 친구, 내가 알고 있는 동생들의 여자친구, 어쨌든 그죠? 이런 분들은 내 친구 여자친구야. 드디어 내 친구가 모태솔로를 갖다가 탈출해가지고 드디어 여자분을 모시고 왔어. 딱 만나. 그러면 우리가 그런 얘기잖아. 안녕하세요 재수씨. 왜 이놈을 사겨요? 이놈 그런데 하하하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여러분. 왜요? 하잖아요. 뭐 그런데 뭐 잘 하시고요. 뭐 화이팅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여러분. 그쵸? 재수씨라고 하면 안 된대요. 재수씨라고 하면 안 돼요. 친남동생한테만 쓰는 말이에요. 그러면 친남동생이 아니잖아요, 지금. 그쵸? 친구잖아요. 아니면 아는 동생들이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이 여자친구 이분한테 혹은 아내, 여자친구든 아내한테든 이분한테든 뭐라고 해야 되는 게 맞아요? 네. 뭐가 되느냐? 아주머니예요. 아주머니 돼요. 이거 이상해요. 그 다음에 더 황당한 거 모두 돼요? 여사님. 안녕하세요 여사님. 이거 돼요. 여사님 돼요. 이거 안 하죠, 여러분. 여사님 누가 여사님이 안 하죠. 그죠? 여러분들 갔는데 불구하고서는 안녕하세요 여사님. 이것도 이상하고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친구와의 관계를 끊겠다는 얘기죠, 여러분. 그죠? 그러면은 이런 것들은 거의 하지 않아요. 가장 그래도 일반적인 거 뭐? 네, C예요, C. 모모 C. 모모 씨. 안녕하세요 누구누구 씨. 이게 맞아요. 근데 C도 좀 그렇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영희 씨. 내 친구의 여자친구 저긴데 여자친구인데 안녕하세요 영희 씨. 안녕하세요 무슨 씨. 어쨌든 그래도 그나마 낫지. 얘보단 낫지. 얘보다는. 그죠? 얘요. 얘요. 얘. 얘 어떻게 나올 수 있냐면은 나중에 친구의 여자친구 재수 씨라고 한다 라는 걸로 나오잖아요. 틀렸다. 반드시 기억하세요. 반드시 기억하세요. 얘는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얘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말씀을 꼭 드립니다. 요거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요런 것들 나올 수 있다. 이거 하고요. 하나만 더 할 거예요. 뭐 할 거냐? 내가 여자예요. 내가 여자네 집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나한테는 오빠가 있어요. 나한테는 언니도 있어요. 나한테는 남동생 있고요. 그 다음에 나한테는 여동생도 존재해요. 여동생 존재해요. 여러분, 그래서 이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오빠 뭐라 그래요? 야 임마 이런 거 안 돼요, 여러분. 그냥 오빠죠. 오빠예요. 오빠 혹은 뭐 오라버니 되는 겁니다. 오빠 오라버니 돼요. 오빠 오라버니 돼요. 남편한테 오빠 안 돼요.
부부간의 호칭도 나와요, 여러분. 나라에서 정해줬어요. 나라에서 정해줬어요. 부부간의 호칭. 여러분, 부부간의 호칭 해가지고 오빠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부부간의 호칭은 여보예요, 여러분. 여보 이거예요. 여보, 자기 요딴 거 없어요. 달링 이런 거 없어요. 그 다음에 뭐 꿀벌, 벌꿀 왜 이래? 벌꿀 이런 거 없어요, 여러분. 다 없어, 다 없어, 다 없어. 이거 법으로 막아버려야 돼, 이런 것들. 없어요, 이런 거. 오빠 안 돼요. 오빠 안 돼요. 아빠, 누가 아빠래요? 아빠 두 명 생겨. 안 돼요. 다 안 돼요. 아빠, 이 아빠는 돼요. <laughs> 이 아빠는 된다는 게 뭔 소리야. <laughs> 자식, 자식 이름 부르고 아빠는 돼요. 저 영희 아빠, 영희 엄마 이건 돼요. 영감 돼요. 영감. 임자 돼요. 결혼할 때부터 그렇게 하세요. 얘네들은 돼요. 근데 얘네들 안 됩니다. 나왔었어요. 나왔었어요. 예, 지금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나왔었어요. 첫날 이런 거라도 같이 해놓으시는 게 좋아요. 저기 있는 거 뭐 어휘상의 특질 뭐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그렇죠? 여기 이런 것들 생각하셔가지고 가시고요. 아, 여기서 이때 이것도 말해야 된다. 부부간의 호칭 여러분 여보도 되는데 뭐도 되냐면은 여봐요 돼요. 여봐요 돼요. 왜 된다고 나와 있냐면 거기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봐요. 신혼 초에는 <laughs> 서로 너무 서먹해가지고 여봐요라고 하는 것도 인정함 이렇게 써져 있어요. 근데 신혼 초에 왜 서먹할까요? 저희가 중세예요? 중세? 결혼 뭐 하루 보고서는 당일날 봤나요? 그래서 이렇게 볼 때 이렇게 부를 때 너무 서먹하니까 여봐요 이렇게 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정신 나갔어요. <laughs> 돼요. 어쨌든 돼요. 어쨌든 돼요. 알아두시고요. 자, 예, 빨리 갑시다. 여기 언니는 언니라고 하면 돼요. 다른 거 없어요. 남동생 이름 부르면 돼요. 다음에 여동생 이름 부르면 되는 겁니다. 다음에 그의 이제 이쪽 좀 지울게요. 그의 저기 가겠습니다. 여자분, 여기도 여자분, 여기요, 여기요 남자분, 그 다음에 여기요 남자분 이렇게 가겠습니다. 여러분. 말씀드려요. 이거 뒤에서 안 해요. 올바른 표준 언어 예절 이쪽에서 나오는데 그쪽에서 하는 거 미리 앞으로 당겨가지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다양하게 있잖아요, 여러분. 그죠? 내가 우리 오빠가 드디어 결혼한다고 어떤 여자분을 데리고 오셨습니다. 나보다 어려요. 나보다 어려요. 뭐라고 불러요? 응? 나보다 뭐라고 불러요? 여기 형님 아니에요. 형님 되지 않습니다. 뭐라고 불러요? 그럼요. 올케 언니예요. 새언니, 올케 언니. 어리다 하더라도 올케 언니, 새언니 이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앞에서는 어머 안녕하세요 새언니, 올케 언니 뒤로 가가지고 야 막 이렇게 되면 <laughs> 그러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저 여기요 새언니 올케 언니 이겁니다. 새언니 올케 언니 이렇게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남자분들 잘 하셔야죠. 너무 차이가 많이 나면 안 되지. 내가 지금 30이야. 오빠가 32이야. 근데 여자분이 20이야.
아니 왜 그래? 어? 집안의 평화를 위해서 여러분 남자부터 잘 생각하세요, 여러분. 그죠? <laughs> 어쨌든 이게 되죠? 다음에 여기 가겠습니다. 언니 남편이에요. 뭐라 그래요? 그렇죠. 형부죠. 형부. 다음에 요쪽 형이니까 여기 뭘로 가요? 제죠. 계속 형제. 그래서 이쪽이 제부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형제. 이래서 아래쪽이 제부 이렇게 됩니다. 다음에 여기로 갈게요. 남동생의 여자. 그쵸? 아내. 뭐라고 불러요? 올케. 이렇게 부르시면 돼요. 이게 되는 거예요. 그죠? 요렇게 가지고 가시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형부, 제부 이런 식의 말투를 쓴다. 이런 얘기들이에요. 여러분 이걸 보면 형부를 보면 제가 예전에 제가 맨날 나올 때마다 그 얘기를 하는데 저희 집에 저희 어머니 형제가 되게 많아요. 어머니 형제가 너무 많아요. 8남매셔요. 그러다 보니까 제 쪽에 그 친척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저희는 어렸을 때부터 같이 막 아파트 이렇게 동만 다르고 막 같이 살아가지고 막 뛰어다니면서 같이 싸우고 맨날 그러고 살았거든요. 근데 언니 쪽이 언니가 이제 저희 집안의 큰 언니가 시집을 갔어요. 근데 저희는 남자분들은 되게 좀 이렇게 뭐라죠? 애교가 좀 있어요. 근데 여자분들이 모두가 똑같이 꽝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애교도 없고 되게 무뚝뚝해요. 저도 집에 가면 한마디도 안 해요. 가만 벽 보고 앉아있어요. 그래서 뭐 했니? 네. 거의 이런 식이에요. 그런데 여자분께서 이제 우리 언니가 결혼을 했잖아요. 결혼했더니 이제 형부라고 하시는 분이 처음으로 들어오신 거예요. 근데 이분은 처제가 많으니까 꿈과 희망을 가지신 거예요, 이분이. 처제들이 막 처제, 막 형부 막 이럴 줄 알았나 봐요. 이런 생각하시면 안 되는데. 그래서 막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언니가 저희한테 전화했어요. 첫 번째 명절날 저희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형부가 지금 은행에 가서 빳빳한 지폐로 돈을 바꾼대요. 근데 내가 왜 그런 짓을 해? 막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처제들이 와서 형부 용돈 좀 주세요 이럴 줄 알았대요. 그래서 진짜 빳빳한 돈으로 10,000원짜리 50,000원짜리 막 이런 걸 해가지고 해놓고 처제들이 맥주 먹으러 가자 그러면 어디로 갈까 막 이러면서 막 장소를 막 그래서 나한테 전화해가지고 우리한테 다 전화를 해서 니네 첫 번째니까 정말 부탁을 하는데 제발 부탁을 하는데 분위기를 맞춰라. 우리한테 이제 지시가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았다 이랬어요. 그랬더니 꼭 그래야 된다고 막 그래서 특히다 막 이래서 내가 알았다고 막 이랬거든요. 왔어요. 근데 오셨는데 이제 청부가 보여 이미 이렇게 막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보여. 그리고 우리를 막 이렇게 쳐다보는 눈빛도 보여. 그래서 아, 저러시면 안 되는데 저러시면 안 되는데 막 이러다가 우리가 모였어요. 우리끼리 모여가지고 여자애들끼리 모였어. 모여가지고 이거 해결하자. 이거 잘 해결하지 못하면 우리 집안에서 완전히 욕먹는다. 이제 우리 좀 잘해보자. 잘해보자. 화이팅! 막 이래가지고 누가 갈래? 이랬거든요. 다 안 간대. <laughs> 다 안 간대. 다 싫대. 그래서 어떻게 했냐? 가위바위보 했어요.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한 명이 대표로 가가지고 형부한테 애교 떨고 이런 걸 하자. 한 명이 뒤집어 쓰자. 라고 그래가지고 가위바위보를 했어요. 근데 가위바위보를 딱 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꼭 걸리는 애들이 그렇잖아요. 가장 무뚝뚝하고 가장 말수 없는 친구 하나가 우리 그 저랑 저긴데 동갑인데 그 친구가 된 거예요. 차라리 내가 갈 걸 그랬어. 아, 그나마 그래도 말이라도 할 걸. 그랬는데 그 친구가 된 거야. 근데 모두가 쳐다보고 있었어요. 명절 때니까 막 어른들도 쳐다보는 거야. 이 무뚝뚝한 것들이 어떻게 할 것인가 막 이런 생각이 나고, 그다음에 다들 쳐다보고 막 애기들도 막 왜 뭔 일이야 막 이러고 분위기가 이상하니까 막 이런데 어쨌든 그 언니가 이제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뭐 다 쳐다보고 있는데 우리도 이제 가가지고 야 잘해 화이팅 말했더니 알았어 막 이러고 가더라고요. 그 알았어 말투부터 봤어야 돼. 근데 알았어 막 이러더니 가더라고요. 갔는데 이제 형부가 이제 왔다 싶은 거야. 이제 처제가 왔잖아. 얼마나 예쁜 처제가 왔어. 그래가지고 이게 와가지고 이게 말을 하잖아요. 딱 말을 했더니 이제 이게 형부가 이제 돈을 꺼내 이미 준비를 다 하고 모든 걸 다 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얘가 말하는데 자기도 죽겠는 거야. 이게 안 있으니까 죽겠으니까 뭐라 하냐면은 갑자기 이러더니 애가 여기부터 그냥 주실 거 있으면 빨리 주시고요. 너무 나 그때부터 놀리기 시작해서 아니 주실 거 있으면 빨리 주시고 어디서 나오는 말투예요. 주실 거 있으면 빨리 주시고요. 나가려면 빨리 나갑시다. 이러는데 진짜로 다들 숨었어. 다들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미치는 줄 알았어. 그리고 형부 얼굴이 간 거예요. 이분이 이렇게 집어넣으면서 아니야 막 이러는데 야 이 사태를 어찌하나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리고 언니는 저쪽에서 얼굴 쳐다보는데 언니 얼굴 이미 눈물이 글썽글썽 거려가지고 막 난리가 난 거야. 그래서 우리가 얘가 왜 이래 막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형부가 아니야 안 나가도 돼 뭐 이러는데 이 사태를 어찌. 그때 진짜 욕을 어른들한테 욕을 진짜 한 1년은 먹었던 것 같아요. 여자애들이 왜 저 따위냐, 애들을 어떻게 키웠냐, 다 욕 먹었어. 다 같이 애들을 어떻게 키웠냐, 애들이 저 따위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남자친구 하나도 없는 거다 저것들이. <laughs> 저희 집안이 다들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난리가 났었어요. 그래서 형부가 안 나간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막 가가지고 뭔가 그랬더니 우리가 안 되는 거야. 우리도 가지도 못하겠는 거야. 그때 저희가 남자 쪽들은 좀 애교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분들이 가가지고 아우 왜 그러냐고 막 이러면서 그다음에 다 나가시죠 나가시죠 막 뭐 매형 막 이러면서 막 나가자고 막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그럴까 해가지고 나가가지고 그분들이 옆에서 막 재롱 떨고 막 하고 막 우리 뭐 게임해요 막 이런 거 막 이러면 뒤집고 막 그래서 우리는 가만히 다 같이 있고서 이제 큰일 났다 뭐 이런 생각만 하고 그러고 넘긴 거예요. 와 그때 그리고 그 다음 이제 됐더니 이제 다른 분들은 이제 결혼했을 거 아니에요. 다른 분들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때부터는 이제 우리 형부가 정말 성격이 너무 좋으세요. 그래서 이분이 다른 분들 들어오면 이제 이분이 다 설명하세요. 이 집안은 처제들이 많지만 처제가 아니야 막 이러면서. <laughs> 그래서 우리가 뭐야 막 이러면은 이젠 친해졌으니까 뭐야 막 이러면은 처제가 아니야 그러면서 뭐 이렇게 요 돈 같은 거 안 준비해도 돼 막 이러면서 <laughs> 준비해도 되는데 막 이런 생각이 우리는 들면서 아 우리 진짜 우리 형부 때문에 지금은 되게 많이 웃어요. 그래서 다 이렇게 들어오면은 그분들이 친해져가지고 우리를 별로 그렇게 쳐다보지 않고 그분들끼리 막 얘기하면서 오히려 분위기를 되게 좋게 만들고 하시더라고요. 난 형부가 너무 기억에 남아요. 첫 번째. 그래서 지금까지도 <laughs> 잘해주려고 하는데 지금도 딱 인사하고 끝인 거. 안녕하세요? 나 이러면은 처제 또 인사만 하기야! 막 이러면서 <laughs> 저희한테 그러시는데 못하겠어요. 저는.
어쨌든 친족 관계옵니다. 잘 봐놓으시고요. 아래까지만 보고 마무리 시키겠습니다. 높임말 발달한 것들이요. 여러분 생일, 생신, 밥을 진지라고 하고 집을 댁이라고 하고 여러분 여기 있는 거 밥 진지까지 나온 것 같아요. 집을 댁이라고 하는 건 안 나온 것 같아요. 요거 하나만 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높임말들 많아요 우리나라. 그쵸? 이거는 뭐 문제 나와도 별거 아니니까 여러분 집을 댁이라고 한다고요. 그쵸? 높여야 되는 분들한테는 집을 댁이라고 한다. 요것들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